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자신문읽기 저는 신예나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일본에 대한 내용으로 기사를 준비했는데요. 제목에 보시면 Historians' Warnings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Historians는 역사학자들이고요. 이 사람들이 경고하는 것이 무엇인지 이번 시간에 알아보려고 합니다. History가 역사라는 뜻, historian이 역사학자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지금 사진으로 보고 계시는 많은 역사학자들의 어, 그 이제 얼굴들이 있잖아요. 이 사람들을 모두 지칭을 하게 되는 것으로 복수형으로 사용을 했고요. 복수형 명사인 경우에는 apostrophe를 어, s로 끝나는 명사인 경우에 apostrophe를 붙이고 그 뒤에 또 s를 붙이지는 않습니다. 고유 명사인 경우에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Warning은 경고라는 의미로 역사학자들이 어떠한 경고를 어, 내린 것인지 일본에 대한 내용이라고 말씀은 드렸는데 그 구체적인 내용은 무엇인지 지금부터 살펴봅니다. 기사를 처음부터 끝까지 먼저 한번 들어보시고 시작할게요.
Historians' Warning. A group of noted Japanese studies scholars around the world has issued an open letter denouncing Japanese Prime Minister Shinzo Abe and his right-wing conservative government's attempts to rewrite history. The letter came after Abe failed to apologize for the system of sexual slavery run by the Japanese military during World War Two and other wartime atrocities during his speech before the joint meeting of the U S Congress last month.
내용 잘 확인해 보셨나요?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일본학 학자들이 아베 신조 일본 총리와 또 일본의 우익 정부가 역사를 왜곡하려는 것을 비난하는 공개 서한을 발표했다는 소식입니다. 그래서 경고라는 warning이라는 명사가 함께 나온 것인데요. 미국 의회 합동연설에서 아베 총리가 위안부 그리고 그 외에도 많은 전시 만행에 대해 사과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이후에 이 같은 서한이 나온 것이라고 하네요. 자, 좀 더 자세한 내용 Today's Keywords를 살펴본 이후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Denounce. Attempt. Apologize. Wartime atrocities.
이번 시간 기사를 이해하시는데 꼭 필요한 단어와 표현들입니다. Today's Keywords에서는 맨 처음에 나온 부분 보시겠는데요. Denounce입니다. 자, 이 동사는 비난하다라는 뜻인데요. 한번 알려드린 적이 있는 동사입니다. 우리 nounce가 뒤에 붙어서 말하다라는 이름으로 어, 이제 그 어원을 찾을 수가 있는 의미가 되는데요. Announce 하면 발표하다라는 뜻이죠. Pronounce는 발음하다가 되고요.
여기에 나온 denounce의 경우에는 de라는 접두사 부분이 부정의 의미를 띠게 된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비난하다라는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부분에 나온 표현으로는 wartime atrocities가 있는데요. wartime은 전쟁 때라는 의미로 전시라고 흔히 번역을 하게 되죠. Atrocity, 만행, 잔혹행위라는 뜻입니다. 복수형으로 atrocities라고 쓰여 있는 그 형태도 잘 봐주세요. Today's keywords가 녹아있는 이번 시간의 기사입니다. 처음 부분부터 이제 찬찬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살펴볼게요. A group of noted Japanese studies scholars around the world. 여기까지가 주어입니다. A group of가 그 뒤에 나오는 주어들을 받는 명사로서 주어의 역할을 하는데요. 그래서 has로 뒤에 나오는 동사 그 형태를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Has issued 뭐뭐뭐. 그래서 이제 어, 동사 부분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어를 다시 보면 주어가 누군지를 보시게 되면 a group of noted Japanese studies scholars라고 했네요. Noted는 유명한이라는 뜻이에요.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이라는 의미로 noted를 쓰게 됩니다. A group of noted Japanese studies scholars라고 했네요. 일본학 학자라는 뜻입니다. Scholar가 학자라는 의미고요. Studies는 앞에 붙은 어, 그 부분이 무엇인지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무슨 무슨 학이라는 뜻이죠. Korean Studies라고 하면 한국학입니다. 여기서는 Japanese Studies이기 때문에 일본학을 연구하는 학자들이라는 뜻이죠. Around the world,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일본학 학, 학자들이 모여서, 그쵸? A group of가 되니까요. 이 사람들이 함께 뭔가를 했다라는 소식이죠. Has issued. They have issued. 혹은 a group of 누구누구 has issued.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발행을 했는데요. 무엇을? 공개 서한을 발표를 한 것이죠. An open letter. Letter라고 하면은 편지잖아요. 당사자만, 상대방만 사실은 읽어볼 수 있는 것인데 여기서는 그것이 아니라 open letter입니다. 공개 서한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서한을 통해서 denouncing 하고 있는데요. Denouncing은 여기에서 현재 분사로 쓰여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뭐뭐 하면서 뭐뭐뭐뭐 해서 open letter를 꾸며준다고 보실 수가 있고요. 어, 아니면은 그 denouncing을 형용사처럼 생각을 하셔서 뒤에서 꾸며주신다고 보셔도 괜찮아요. 여기서는 the letter is denouncing Japanese Prime Minister Shinzo Abe 이런 형태가 되는 것이죠. 자, 이 공개 서한을 통해서 누구를 비난합니까? Japanese Prime Minister죠. 일본의 총리를 비난하는데요. 신조 아베 총리입니다.
그리고 and his right-wing conservative government's attempts to rewrite history. 끝까지 보실 수가 있겠네요. 공개 서한을 통해서 비난하고 있는 대상이 두 가지가 나왔습니다. 첫 번째는 신조 아베 총리고요. 두 번째는 and his right-wing conservative governments 이렇게 나온 것이죠. 여기에서 apostrophe s가 붙은 것은 뒤에 attempts에 연결이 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신조 아베 총리하고 그 다음 그가 이끄는 right wing입니다. wing은 날개라는 뜻이죠. 우익이라고 하는데 이 날개를 한자어로는 익이라고 하잖아요. 날개 익자가 있죠. 그래서 우익 정부고요. Conservative 보수 정권입니다. 그래서 그가 이끄는 신조 아베 총리의 일본 우익 정권을 비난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어떠한 attempts 지금 시도를 보여주고 있는 것인지 한번 보세요. Attempts to 해가지고 뭐뭐 하려는 시도잖아요. To rewrite history. 자, rewrite history는 뭔가요? 역사를 다시 쓰는 거죠. 두 가지 방향이 있겠죠. 잘못된 역사를 바로잡는 방향이 있겠고, 그러니까 어, 제대로 바로잡는 역사를 다시 쓰는 방향도 있겠지만 여기에서는 우리가 알다시피 네, 역사를 왜곡하고자 하는 시도이기 때문에 여기에서의 rewrite history의 경우에는 역사를 왜곡하고자 하는 우익 정부의 시도 이렇게 보셔도 되겠습니다. Rewrite, 그래서 한번 쓰여진 것이지만 다시 쓴다라는 의미가 들어가 있는 동사입니다. The letter came after 뭐뭐뭐 이렇게 되어 있죠. 자, 그러면 공개 서한을 보냈는데 이 공개 서한이 나온 것이 came after 뭐뭐뭐이기 때문에 무엇 무엇이 있고 나서 공개 서한이 발행이 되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아베 failed to 뭐뭐뭐. 이 아베 총리가 뭐뭐 하지 않았다는 거죠. fail은 원래 실패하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fail to 동사 원형을 쓰면 뭐뭐 해야 하는데 실패하다, 무엇 무엇을 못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무엇을 못한 거죠? 여기서는 안 한 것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apologize, 사과하지 않았기 때문에 비난을 받은 겁니다. 사과하지 않았을 때 이 apologize는 for가 나오죠. 무엇 무엇에 대한 사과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For the system of sexual slavery 라고 나왔습니다. 성노예라는 것은 위안부 제도를 의미하는 것이고요. 자, 여기에 대한 사과를 하지 않았다라는 의미죠. 자, run은 무엇 무엇을 운영하다라는 뜻인데 여기에서는 run by가 되어 있어서 수동의 의미로 보셔야 돼요. 그래서 수동태의 의미로 보시는데 누가 운영을 한 제도인지를 뒤에서 네, 꾸며주고 있는 거죠.
The Japanese military. 그렇죠? 일본 군이 운영한 성노예 제도, 그래서 그 위안부 제도에 대한 사과가 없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during World War Two 이렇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World War Two, 이 차 대전이라는 뜻이죠. During은 무엇 무엇 동안이라는 그 시간 혹은 기간을 나타내는 전치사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World War Two는 이 차 대전. 우리가 이 차 대전을 The Second World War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때는 second가 서수이기 때문에 앞에 the를 쓰는 거예요. 하지만 세계 제이 차 대전을 의미하는 표현으로 그냥 World War Two 쓰실 때는 정관사를 붙이지는 않습니다. During World War Two. 이 차 대전 어, 당시에 일본 군이 운영했던 이 위안부 제도에 대한 사과가 나오지 않자 일본 학자들이 이를 비난하는 공개 서한을 발표한 것입니다. 자, 이 위안부 제도뿐만이 아니라 and other wartime atrocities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키워드에서 설명드렸습니다. 전시 장학, 잔학행위라는 뜻이고 그 전시에 일본 정부가 가행했던, 자행했던 그 만행들을 의미를 하는 것인데요. 여기에서 복수형으로 쓰였을 때 원래는 atrocity라고 해서 y로 끝나거든요. 자음 다음에 y로 끝나면 y를 i로 고치고 es를 붙이는 경우가 많죠. 자, 여기에 대해서 사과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공개서한이 발표가 됐는데, 자, 이 사과를 사과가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기대를 했었거든요. 언제냐 하면 during his speech, 연설을 할 것으로 예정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위안부에 대한 사과가 나올 것이다 라고 기대를 했었던 것입니다. Before 뭐뭐뭐 나왔습니다. Speech 다음에 before가 나오면요, 뭐뭐 하기 전에 연설을 하다라는 의미도 되지만 여기는 무슨 뜻이냐 하면 무엇 무엇 앞에서라는 의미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서서라는 시간적인 의미도 있고요. 아니면은 어, 그야말로 장소를 나타내는 전치사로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Before the joint meeting of the U S Congress last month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지난달에 있었던 일인데요. 지금 유에스 Congress가 나왔죠. 미국 의회를 뜻하는 표현입니다. 미 의회는 입법부죠. 그래서 우리나라의 국회에 해당하는 기관입니다. 미국의 경우에는 의회가 상원과 야원, 하원의 양원제로 되어 있는데 상하 양원 합동회의가 있습니다. 그것을 영어로 The Joint Meeting of the U S Congress라고 하는데요. 상하 양원 합동회의에서 아베 총리가 speech, 연설을 하기로 되어 있었는데, 아, 그러면 전시 만행에 대한 사과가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없었습니다. 그래서 공개 서한을 통해서 비난을 했다는 소식 이번 시간에 전해드렸습니다. 자, Historians Warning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는 기사인데요. 이 기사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Historians' warning. A group of noted Japanese studies scholars around the world has issued an open letter denouncing Japanese Prime Minister Shinzo Abe and his right-wing conservative government's attempts to rewrite history. The letter came after Abe failed to apologize for the system of sexual slavery run by the Japanese military during World War Two and other wartime atrocities during his speech before the joint meeting of the U S Congress last month.
다시 한번 잘 듣고 복습해 보셨습니까? 자, 이제 오늘의 핵심 패턴 보겠습니다. Today's key expression. 이번 시간은 right가 들어간 표현들입니다. 우리 기사 속에서 right wing 보셨는데요. 우익의라는 뜻으로 형용사 만들었고요. 자, 역시 right 다음에 하이픈 그어주시고 handed가 되면 오른손잡이의라는 뜻이 됩니다. Right angled 하면 직각의라는 뜻의 형용사가 되고요. 예문 보시겠습니다. A right-angled triangle 이라는 표현인데요. 네, 직각삼각형을 영어로는 a right-angled triangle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Right가 붙고 그 다음에 하이픈을 그어주시고 그 다음에 다른 표현을 쓰게 되는데요. 그랬을 때 형용사로 전체적으로 기능할 수 있는 표현이 만들어집니다. 자, 이제 이번 시간에 fun facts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Korea beats U A E three to zero in football friendly. Korea beat the United Arab Emirates three to zero on June eleventh in the final football friendly before the World Cup qualifiers. In the game in Malaysia, Korea's Yum Ki-hoon, Lee Yong-jae, and Lee Jung-hyup scored one goal each, while the defense held the opponent's score at zero. Korea is seeking its ninth consecutive World Cup appearance.
이번 시간 fun facts는 축구 기사입니다. 제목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Korea beats U A E three to zero in football friendly. 한국과 유에이이 평가전 결과를 놓고 기사를 작성했습니다. Beat가 나왔죠? 네, 능가하다, 이기다 이런 뜻이죠. 경기에서는 상대방을 누르고 이기다라는 뜻입니다. 유에이이는 United Arab Emirates의 약자죠. 유에이이와 친선 경기에서 삼 대 영으로 승리했는데요. Football friendly라고 표현합니다. Football은 어, 이제 soccer라고 미국식 영어에서는 쓰겠죠. 축구가 되겠고요. Friendly는 우호적인이라는 의미죠. 친선 경기를 아, 친선 축구 경기의 경우에 football friendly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네요. Fun facts의 기사 내용 이제 보도록 할까요?
Korea beat the United Arab Emirates 이렇게 나왔습니다. Beat가 그래서 여기에서는 과거형으로 쓰인 겁니다. Beat는 과거형으로 썼을 때 beat 다음에 현재형 그리고 과거형이 아, 형태의 차이가 없습니다. 여기에서는 그래서 한국이 United Arab Emirates인 유에이이를 누르고 승리했습니다의 뜻이 되겠고요. 스코어는 삼 대 영이었습니다. three to zero on June eleventh. 유월 십일일에 있었던 경기였는데 여기 보니까 그 뒤에 in the final football friendly 이렇게 나왔군요. Final이 여기 붙어 있어서 마지막 축구 경기였음을, 친선 경기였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무엇 전에 마지막이냐 하면 before the World Cup qualifiers라고 나왔네요. qualifier는 예선전이에요. qualify가 되면은요, 어떤 자격을 부여하다라는 뜻이거든요. 여기에서는 qualify 다음에 이알이 붙은 형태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격을 부여하는 경기들이기 때문에 결선 진출 자격이 부여되는 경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따라서 예선이 되겠죠. 예선, 월드컵 예선전에 열리게 되는 마지막 친선 경기였습니다. 여기에서 한국이 유에이이를 삼 대 영으로 누르고 승리했습니다. In the game in Malaysia. 아, 말레이시아에서 경기가 진행이 됐다는 것을 알 수가 있군요. 자, 여기에서 Korea's 염기훈, 이용재 and 이정협 scored one goal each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말레이시아에서 열렸던 이번 경기에서 한국 선수들이 이제 세 골을 넣었잖아요. 그 선수들 이름이 나왔습니다. 염기훈, 이용재 그리고 이정협 선수들인데 연속골을 넣었습니다. Scored one goal each라고 되어 있는데요. Score가 여기에서는 동사로 득점하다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One goal 하면은 일 점씩 득점을 해서 each가 뒤에 붙은 표현이 되겠습니다. While the defense held the opponent's score at zero 이렇게 되어 있네요. Defense는 수비가 되겠죠. 수비수들이, 한국의 수비수들이 held the opponent's score at zero라고 한 것은 opponent는 상대팀 선수들을 의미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상대팀의 score, 점수를 영 점에 머무르도록 했다. 그만큼 수비를 잘 했다라는 의미로 보실 수 있겠죠. 마지막 문장입니다. Korea is seeking its ninth consecutive World Cup appearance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국이 지금 무엇을 노리고 있나요? Seek는 구하다라는 의미가 있죠. 한국이 노리고 있는 것은 아홉 번째 연속적인 World Cup appearance, 월드컵 출전입니다. 그래서 아홉 번째로 어, 계속해서 구 회 연속 출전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ninth를 쓸 때는요, N I N E에서 E를 빼고 티에이치를 붙이게 되죠. Consecutive, 연속적인이라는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 준비한 두 가지 기사 모두 살펴보셨는데요. 여러분 저희 게시판 찾아주셔서 의견 남겨주시고요. 또 다시 보기 서비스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 내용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내용, 새로운 기사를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